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올여름 계곡으로 여름 휴가를 간다면 우리가 상상하는 최고의 물놀이 계곡 이야기인데요. 깎아지른 기암절벽 아래 넓은 자갈밭 골짜기, 웅장한 바위가 만들어준 짙푸른 소, 대자연이 연출하는 천혜의 워터파크에서 계곡을 만끽하는 사람들의 행복한 물놀이 풍광과 함께 계곡 주변의 화장실, 주차장 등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뚱땡이가 힘겹게 고개를 넘어 시원한 계곡을 찾아서 내려갑니다. 올여름 더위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구를 지켜주는 오존이 뚫린 듯 햇살이 너무 따가워요. 요즘 같은 날은 시원한 골짜기가 최고랍니다. 뚱땡이가 지난해 여름 부부에게 특별한 느낌을 안겨준 옥계계곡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경상북도 영덕군 달산면 팔각산로 육백육십이. 지난해 여름 캠핑장을 방불케 했던 주차장이 깔끔하게 정돈되었어요. Good. 올해도 화장실은 잘 관리가 되고 있는데 헐, 깎아지른 기암절벽 기이한 동굴 아래 옥계계곡 물놀이 포인트는 장마전 갈수기에 수량이 많이 부족해서 그런지 계곡이 헐렁해요. 지금 영상은 지난해 같은 장소에서 촬영한 영상인데 완전 비교가 되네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아마 이 영상이 나갈 쯤에는 장마가 끝나서 지난해와 유사한 풍광이 펼쳐질 겁니다. 일단 날라리를 보내서 계곡을 크게 둘러보고 잠시 후에 계곡에 내려가서 물놀이 포인트를 정밀 탐방해 보겠습니다. 계곡의 규모가 웅장해서 항공뷰가 장관입니다. 옥계 계곡은 주왕산에서 발원한 얼음골 계곡과 내연산 골짜기 하옥 계곡이 합수하는 지점에 있는데요. 이름에 구슬옥자가 들어가서 그런지 기암절벽에 움푹 파인 바위 동굴이랑 넓은 자갈밭이 비경을 연출하고 있어요. 옥계 계곡에서 물놀이 하시고 가까이에 있는 무료 캠핑 천국 청송 얼음골 꼭 들려가세요. 오른쪽 계곡을 따라 상류로 올라가면 자동차로 십 분 거리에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옥계에서 하옥 계곡까지 바로 넘어가는 임도가 있기는 한데 캠핑카로는 상당히 위험한 난코스로 알려져 있어서 뚱땡이는 포기했답니다.
날라리도 기암절벽 계곡 뷰가 신기한지 신바람이 났어요. 자, 그럼 계곡으로 내려가서 물놀이 포인트를 탐방해 볼까요? 계곡을 건너가는 잠수교를 기준으로 상류와 하류로 나누어 먼저 상류부터 탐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옥계곡 올라가는 잠수교인데 헐, 장마 전에는 천혜의 계곡도 그 명성이 빛을 잃고 무색해집니다. 지금 이곳 잘 기억해 두세요. 상류 쪽 최고 물놀이 명당인데 갓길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차박과 자갈밭 캠핑이 가능하답니다. 하옥계곡 쪽으로 올라가면 물놀이 포인트가 몇 곳 더 있다고 하는데 화장실이 너무 멀고 주차가 매우 어렵다고 해요. 비추입니다. 대박! 오예! 그래도 얼음골 계곡과 만나는 합수지점 근처에 선녀탕이 살아있어요. 오늘 영상 꽝 칠 뻔했는데 다행히 멋진 나무꾼들이 스노클링을 하고 계십니다. 반가움에 염치불구하고 카메라를 쓱 돌려봅니다. 와, 오늘따라 에메랄드빛 선녀탕에서 물놀이하는 나무꾼들 모습이 한없이 부러워요.
와, 물이 너무 차가운데?
장마 후에 수량이 늘어 수심이 조금 더 깊어지면 이곳이 나무꾼들이 몰려드는 옥계계곡 최고 물놀이 포인트가 되겠어요.
민기 물고기 많나? 물고기 많음?
여기서 이렇게 보면 물놀이 시즌 그림이 그려지시지요? 아마 평일에도 이 자리는 쉽지 않겠어요. 자, 그럼 하류 쪽으로 가볼까요? 저기 화장실 아래가 그늘막이나 타프를 치면 가족 물놀이 천국이에요. 수심도 적당하고 자갈밭이 넓고 평탄해서 아이들 물놀이하기에 최적이랍니다. 잠시 지난해 영상을 보고 올까요? 슝!
자꾸 보면 볼수록 옥계계곡은 맑은 계곡물과 기암 바위 절벽이 아름다운 한 폭의 수묵화를 연상케 합니다. 정말 신비롭고 경이로워요. 이 정도면 여름휴가 물놀이하기 좋은 계곡으로 우리나라 계곡들 중 다섯 손가락에 꼽을 듯 합니다. 아무튼 여름 계곡 물놀이는 일기예보 매일 꼭 경청하시고 입수 전 준비운동 잘 하시고 안전과 건강이 최고라는 거 잘 아시지요? 여기까지 영덕 옥계계곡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